네! 만들 때마다 겹쳐져. 안돼! 우와! 우와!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상한가요, 우리? 이렇게 하는 거?
음, 바로 과정에서 감독.
안녕하세요. 과정에서 감동이하는 과감한 인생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원빈 피디입니다.
저는 로키 피디입니다.
저는 지한 피디입니다.
네, 오늘 저희 피디 세 명이 모여서 뭘 할지, 그리고 뭔가 세팅이 뭔가 특이하죠? 뭘 할 것 같, 뭘 할 건가요, 우리가 오늘?
저희는 오늘
송편 만들 거예요.
<laughs> 어, 사실 오늘의 버킷리스트는 바로 송편 만들기인데, 왜 이게 송편 만들기가 사실 버킷리스트라고 할 정도인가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 있을 텐데, 사실 살면서 송편을 만들어 본 경험이 없었던 것 같아요. 저는 한 번도 없거든요. 만들어봤어요?
저는 어릴 때 빼고는 안 만들어본 것 같아요.
언제?
저도 어릴 때 가족들이랑 만들 때 그때 되게, 되게 재밌었는데 요즘에는 뭔가 다들 시간도 그렇고 하니까 다 사 먹게 되잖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같이 요번에 함께 저희 사이좋은 작업실 친구들과 만들면은 재밌지 않을까 해서.
근데 어 그냥 기존에 있는 송편 만들기처럼 너무 어려우면 친구들 따라하기도 너무 어려울 것 같아서 좀 이번엔 우리만의 스타일대로 좀 쉽게 만들어서 여러분도 쉽게 따라할 수 있도록. 사실 뭐 레시피는 아니에요. 저희도 몰라요. 처음 해보는 거예요.
따라하면 안 돼요.
아,
어, 안 따라하는 거
<laughs>
저희가 아니 저희가 성공하면 따라하세요.
추천해요, 사실.
<laughs> 여러분 처음 하는 거니까 이렇게 한번 저희 세 명이서 한번 송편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맛이 나올지 너무 궁금한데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료 한번 보여드릴까요? <laughs> 뭐야? 그냥 하면 좀 그러니까 특별히 반죽 색깔을 좀 다양하게 만들 거예요. 지금 저희가 냉동 과일을 사왔는데 여기에 실제 과일들밖에 없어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좀 으깬 다음에 국물만 살짝 내면 좀 괜찮지 않을까 한번 해볼까요?
으깨볼까요?
네, 으깨볼까요?
요.
잠시만요.
너무 빨간데요?
와, 진짜 빨개. 이렇게 보면 국물처럼 이 원액이 나올 거예요. 네, 광고 받은 거 아니고요.
물 봐요, 물. 물 봐요.
내돈내산.
네, 내돈내산입니다.
내 돈 내산.
어느 정도 해야 돼요?
그냥 뭐 몰라요.
눈대중?
<laughs> 그럴까요?
좀만 더 해요. 네, 좋습니다.
그 정도 돼요?
마, 맞나 이게?
약간 이런 거.
아,
<laughs>
쓸데없고요. 오.
이게 될까?
저 이 정도 부었거든요.
이게 원래
우와, 너무 예뻐 이 색깔. 와, 너무 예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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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넌 녹차야, 녹차.
어, 왜, 왜, 왜? 전 아이스크림이에요?
응.
아니 씨.
나는 아이스크림.
와, 색 진짜 예쁘다.
근데 이것만 넣으면 안 돼요. 이것만 부으면 안 돼요. 이제 중불, 중불 물을 넣어야 돼요.
아,
네, 잠시만요. 조금씩 넣으면서 섞어볼게요.
Oh my god.
어, 뜨거워.
어, 너무 뜨거운데? 뭉쳐지나요?
예, 뭉쳐져요.
물을 만약 너무 없으면 물을 좀 더 넣어서.
물을 조금 더 넣어야 될 것 같아요.
뜨거운 물 얼마나 부었어요?
몰라요. 눈대중으로 넣었어요.
아이씨.
다 같이 색깔 한번 보여줄까요?
네, 잠시만요.
봐봐요.
저 아직이요, 저 아직.
와, 이거 진짜 예뻐.
우와.
저도 근데 나쁘지 않아요.
아, 근데 냄새 좋아요.
너무 얘도 얘도 너무 예뻐.
우와. 저 약간 이거랑 색깔 똑같은데?
우와. 이렇게 뭉쳐주시죠.
죽어라, 이원빈!
어?
우와, 진짜 예쁘다.
근데 이거 빨간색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지 않아요? 어, 좀 이상한가?
와, 너무 예쁘다.
모양이 이상한데? 잘 나왔는데?
오, 잘, 잘 나왔어요? 어떻게 알아요? 잘 나온지 그게?
몰라요.
<laughs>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건 레시피 영상이 아닙니다.
<laughs> 그냥 저희끼리 노는 거예요.
예, 따라하고 싶으시면 바로 나가세요.
한번 해, 해보고 성공 맛있으면 따라할래요.
아, 와 있으면은
근데 냄새는 아무 냄새도 안 나.
아, 향, 향 같은데? 좀 새콤한데?
아니야, 이향 같은데?
아,
향인데? 이게, 이게 냄새가 궁금해. 냄새 한번 맡아볼까요? 오, 이거 녹차 냄새 나.
오, 진짜.
<laughs>
맡아볼래, 맡아볼래. 오, 진짜네? 와, 신기하다.
아, 역시 아이스크림 직방이었어. 어, 생각보다 근데 우리 벌써 다 했어.
되고 있는 게 너무 신기한데?
다 했어.
될 거라고 생각하지 않았는데.
그러면 이제 이걸 소를 넣고 쪄야 되니까 그 전에 우리가 찜기에다가 물을 좀 올려놓을게요. 안에 브루스타를 해놓고 가스 있죠?
오우야.
그 이거 찜기 주세요. 반죽을 만들었는데 여기다가 이제 소를 넣을 거예요. 근데 소는 사실 우리가 송편을 좀 안 먹잖아요.
맞아요.
송편, 여러분 좀 송편 드시나요?
전 팥을 싫어해서 안 먹어요.
어, 그러니까 뭔가 그리고 저는 그 보통 송편 기본적인 송편 베이스는 약간 깨
음,
아,
같은 거 들어있어서 음.
너무 많이 먹었어. 질려요.
맞아. 질려. 송편 사실 질려.
음. 저는 약간 그 맛을 별로 안 좋아해서 저희만의 좀 특별한 송편 소를 좀 준비했습니다. 지금부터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일단 양갱부터 넣어볼까요? 우리가 다 같이?
안경이요?
네, 양갱 그냥 이렇게 손을 떼서. 일단 이거 송편 만들 줄 알아요 다들? 이렇게 딱 펴서 동글동글 말아서
어,
알아서 좀 누른 다음에 포 들어갈 때 요거 하나 이렇게 해주고.
쫙 누른 다음에 어
와, 옛날 생각난다.
그러니까 반죽 너무 두꺼우면 맛없어.
맞아.
근데 또 너무 얇으면 찢어져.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옛날에 그런 말 있죠. 송편을 잘 만들면 어, 뭐 그런 거 있었는데 기억이 안 나요?
딸이었나 아들이었나? 그냥 자식이었나?
어, 근데 진짜 어렵다 만들기가.
애기 때 애기.
괜찮지 않나요?
오, 크다.
좀 크다. 오, 예쁘다.
짜잔.
오, 뭐야 이거?
어, 저거 고구마요?
만두.
뭐야?
<laughs> 고구마요?
이거 뭐야?
송편이요.
진짜 한마디로 얘.
<laughs> 저게 뭐야?
우리 때 이런 거 많이 하지 않았어요? 이렇게 공룡 만들기.
스테고사우루스라고 이렇게 돌기 있는 공룡 있거든요?
맞아 맞아 맞아.
그 공룡이 싼 똥 같아.
아, 그거 만들고 있는 거야. 잼을 한번 넣어볼까요?
잼, 와, 잼은 진짜 상상치도 못하겠다.
잼!
진짜 잼 어떤 느낌일까?
잼 진짜.
상상이 안 돼.
어, 근데 맛있겠다 이거. 이거 약간 달콤하니 맛있겠어. 약간 디저트.
어.
코리안 디저트 느낌.
오,
전 많이 넣을 거예요.
잼이 우리나라 건가요?
우리나라 딸기로 만들었어.
어, 넘친다.
오, 샌다. 오, 샌다, 샌다.
에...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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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얘 모양 잡기가 힘드네, 잼이.
와.
잼 안 하는 이유가 있는 것 같아. 이거 벌어질 것 같은데 하다가.
어, 일단 원형으로 만들어 볼게요, 저는. 어떻게 살려봐야 되니까.
어?
네! 만들 때마다 계속 터져. 안돼! 진짜 이거 왜 터져?
<laughs> 이상해지고 있어.
몰라, 일단 놓자.
못 살릴 것 같아.
어, 이거 일단 올려놓으세요.
알아이피. 알아이피.
<laughs> 어, 나 안, 안 넘친다. 봐봐. 아, 조금만.
넘치는데요?
<laughs> 이거 뭐예요? <laughs> 나 이거 이거 카페에서 요즘 유행하는 거잖아, 스콘.
좋습니다. 이제 송편을 다 만들었어요. 좋습니다. 불을 자기 걸 자기가 알아서 드세요.
파이어. 음, 예쁜 것만 넣어야지.
자기 라인업에. 좋아요.
이십 분. 지금 아홉 시 이십육 분이거든요.
좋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요리는 역시 기다림의 미학이라 했습니다.
음,
몇 분 됐어요?
십 분이요.
십 분밖에 안 됐다고? 아니야, 이제 이십 분 지났다니까?
아니, 안 지났어요.
공개합니다.
우와, 연기 봐라.
아직 안 보이죠? <laughs> 우와!
<laughs> 어, 진짜 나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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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우와!
어, 뭐야, 됐어 이게.
야, 대박 예뻐.
빰빰 빠라밤.
우와.
와.
와, 이게 됐어요.
어, 이쁜데요? 마셔라 마셔라 마셔라.
마셔라 마셔라 마셔라.
이렇게 송편에 발라서
방금 눈으로 나한테 욕했어.
첫 잔은 원샷.
어, 뜨거, 어, 뜨거.
네, 비주얼 한번 보여주세요.
짜잔.
예쁘죠? 근데 왜 터졌어?
<laughs> 내장.
<laughs> 내 동심.
아, 안에 일단 뭔지 모르니까 한번 까볼까요? 이렇게부터.
저 이거 까, 까지.
까줘 놓고.
우와!
치즈 폭탄이야.
와, 비주얼 진짜 장난 아니야. 난 못 가. 우와, 나도 치즈다.
우와, 치즈 미쳤다.
우와.
간다. 포춘 쿠키 같은데 약간 느낌이.
우와! 이거 완전, 이거 완전 송편이야.
아, 뭐야 이거? 딸기잼인가?
우와, 딸기잼, 딸기잼.
먹어봐요.
연갱인가?
음,
어때?
맛없어?
아, 어때?
완전 맛있어.
오, 진짜로?
어, 진짜? 이게 된다고?
진짜 또 된다고?
나도 먹어볼래.
무슨
아, 뜨거워!
무슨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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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뜨거워! 아, 아, 팬이었어.
오, 진짜?
응.
가보자. 이거 크림치즈.
와, 진짜 맛있는데? 그 치즈가?
우와!
치즈 진짜 맛있죠?
치즈 뭐야?
치즈 진짜 맛있죠?
어.
내일 가게 내러 가야겠는데?
<laughs>
진짜 맛있는데?
음.
야, 양갱 너무 맛있는데? 아, 양갱 들어있는 게 약간 호빵 같아.
알아?
찐빵. 어, 근데 이게 이게 떡이 되네.
이거
어? 성균 만나준다 하지 않았어?
그냥 맞나 보다.
상균이 형!
야, 진짜 맛있어.
음.
진짜 떡같지?
뭐 뭐야 이거? 치즈 진짜 맛있죠? 치즈 진짜 맛있죠?
완전 맛있어 이거. 야, 창업하자 우리.
와.
다 맛있다.
너무 맛있는데?
추석 때 시골도 못 가고, 근데 송편도 만들어 본 경험도 많이 없으니까 우리가 한번 만들어 봤는데 생각보다 너무 쉽고 너무 간단하고 여러분도 꼭 만들어 봤으면 좋겠고요. 이번 추석 때 많은 코로나 때문에 좀 많이 여행도 못 가고 어디 뭐 가족들도 못 만나는 분들 많을 텐데 집에서 이 영상 보시면서 조금이라도 즐거웠으면, 그리고 조금이라도 할 게 생겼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저희 과감한 인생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맞아.
엄청 대단한 버킷리스트는 아니지만 그래도 여러분들도 이렇게 소소한 거 안 해봤던 것들을 도전하면서 여러분이 하고 싶은 것들을 많이 하는 그런 나머지 이천이십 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버킷리스트를 응원합니다. 인생 뭐 있어? 과감하게!
과감하게!
안녕!
즐거운 한가위 되세요.
즐거운 한가위 되세요. <laughs> 야, 더 만들자.
아,
대박이다. 이거 대박이다. 이거 진짜 개맛있다.